사자성어 무산지몽은 직역하면 무산의 꿈이라는 뜻으로 남녀간의 애정이 깊거나 한 번의 만남이 평생 잊히지 않는 사랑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때로는 덧없는 사랑의 꿈, 이룰 수 없는 그리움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중국 고전 초사 고당부에 나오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사기 송원 왕세가에도 같은 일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사 고당부. 석자 초양 왕여 송옥 유어 운몽지대 몽견 무산지여 왈 첩거 무산지양 단위 행운 모위 행우. 옛날 초나라의 양왕이 송옥과 함께 운몽대를 거닐다 잠이 들었는데 꿈에 무산의 신녀가 나타나 말하였습니다. 저는 무산 남쪽에 사는 여인입니다. 아침에는 구름이 되어 임을 모시고 저녁에는 비가 되어 임을 그리워하겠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유래한 표현이 바로 무산지몽입니다. 이후 중국과 한국 문학에서는 애정의 비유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